안녕하세요. 윤너스티비 윤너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헬스장에 어, 기구를 사용하러 와봤는데요. 비장애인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기구들이 저는 안 되는 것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사용할 수 있는 기구들을 오늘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그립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저는 이용을 다 못하고 이런 형식, 이런 형식은 양쪽이 바로 이쪽과 왼쪽이 다 따로 되어 있는 것이라 저는 사용이 가능하긴 해요. 하지만 제가 척추 측만 때문에 약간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쪽 근육들이 좀 더 타이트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익상견갑이라고 해서 여기 견갑뼈라고 하죠. 견갑뼈가 조금 떠 있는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측만이 조금 더 가속화되지 않은 운동을 하고 있어요. body shape을 잡기 위해서 어, 운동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몸이 예쁘면 뭐예요? 몸 안에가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체라던가 코어라던가 등 어, 운동을 조금 하고 있는데, 저는 어쩔 수 없이 절단 장애인이어서 왼쪽의 밸런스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최대한 그런 걸 좀 맞춰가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어, 이쪽을 더 많이 강화한다고 해서 제가 뭐 지금 당장 아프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어디까지가 안 아픈 그 선인가를 제 몸으로 지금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제가 대회 출전했을 때 이 킬로그램도 사이드도 해보고 삼 킬로그램도 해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괜찮았는데 더 높은 키로수를 하더라도 가능한지 저 역시 지금 연구하고 공부해야 될 거기 때문에 제 몸으로 <laughs> 한번 학습해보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주로 어, 이용하는 기구들은 하체 근육들을 단련하는 기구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어, 지금 이 기구의 경우에는 레그컬이라고 하는 기구인데요. 이쪽 뒤쪽 햄스트링과 둔부의 운동을 하는 기구들인데, 지금 제가 한번 자세를 좀 보여드릴 건데 손잡이 보이시죠? 그래서 저는 한쪽 손밖에 잡질 못하기 때문에 이제 저는 친구랑 함께 가잖아요. 그러면은 제 친구 보고 왼쪽을 누르라 그래요. 어깨를. 어, 그래서 양쪽 손이 손잡이에서 밀착돼서 몸통을 좀 고정시켜 놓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거든요. 제가 한 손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. 아, 지금은 키로수를 가벼운 걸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흔들리진 않거든요. 또, 어, 레그컬 기구는 한 손으로도 가능합니다. 어, 이 기구는 seated leg press예요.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기구가 이렇게 핀만 끼우면 무게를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저처럼 한 손으로 해도 충분히 쉽게 무게 설정을 가능하게 합니다.
이 운동도 하체의 근력을 단련하는 기구이기 때문에 어, 무리 없이 어, 가능합니다. 한 손으로 가능. 자, 이 기구도 하체 운동이에요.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해서 앞에 허벅지 어, 근육 단련하는 운동입니다. 이 기구 역시 핀으로 무게를 설정을 하기 때문에 한 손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. 자세를 어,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레바 형식으로도 이렇게 뗄 수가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레바를 이렇게 온몸을 써서 맞춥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레그 프레스 기구도 가능. 어, 그리고 이 기구는 상체 등 운동 기구인데요. 지금 이렇게 십 킬로그램 이게 원판이 껴져 있어요. 그러면 저 같은 <laughs> 경우에는 뺄 때 어떻게 빼냐면 이렇게 돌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게 원래 두 손일 때는 양손으로 잡고 빼면 되게 수월한데 이렇게 좀 돌려가지고 <laughs> 저는 뺍니다. 이때 발 조심. 그래서 판 놓고 어, 지금 이렇게 등과 광배의 운동인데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상체 운동을 따로 많이 하고 있지는 않아요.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가 형, 척추 측만이 있기 때문에 가속화시킬 수 있는 운동들은 최소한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상체 운동이 조금 적긴 합니다. 그래서 뭐 등 운동이라고 하면 저렇게 아까 바 그립을 잡아서 렛풀다운이라든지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것들이 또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좀, 어, 다양한 방법으로, 어, 조금 고민하면서 <laughs> 찾아서 하는 것 같습니다. 다음 기구로 가볼게요. 이번 기구는 브이스쿼트라고 아마, 어, 많이 하시는 기구이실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브이스쿼트도 좀 잘 하진 않아요. 위에 중량이 가면 더 무너지겠죠. 그래서 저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, 어, 위쪽에 중량을 많이 하고 있지는 않은데, 그래서 이전에 대회에 출전했을 때도 중량 조끼를 좀 이런 데다가, 어, 좀 삽입을 해서 운동도 하고 그랬었는데요. 그래서 요새는 그래도 허리 근력이라든지 이제 그 기립근의 근육들이 힘들이 조금 받아서 이런 운동도 한 개씩은 하-, 해보고 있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, 어, 어깨 중량을 많이 다루지 않는 운동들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브이스쿼트 운동도 한번 해볼게요. 네, 지금 근데 이 기구 같은 경우에는 고정이 왼쪽에 있어요. 이런 <laughs> 경우에 저는 하다가 <laughs> 이제 도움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해볼게요.
네, 이렇게 하고 왼쪽으로. 네, 어, 가능하긴 하네요. <laughs> 가능하긴 합니다. 가능. <laughs> 그리고 거의 다 돌아본 것 같아요. 하체 기구는 뭐 마지막 핵 스쿼트, 핵 프레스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기구의 경우에는 고정핀이 오른쪽에 있어서 어, 제가 사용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기구들이 올라가면 알아서 고정핀이 풀려요. 그래서 운동을 똑같이 하고 하고 오른쪽으로 고정핀을 맞추면 바로 이렇게 걸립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운전, 아니, 운전이래. <laughs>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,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바벨 운동은 뭐 이렇게 데드리프트라든지 어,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바벨은 음, 못 하고요. 그래서 저는 데드리프트를 이제 케틀벨로 어, 이용을 한다든지 기구를 좀 다른 형식으로 쓰는 것 같아요. 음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절단 장애인이 되어서 어, 이제 가능한 운동 기구들과 그리고 또 안 되는 기구들, 어, 물론 저의 절단 장애만 그래요. 절단 부위가 조금 더 많이 남아 있다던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그립이라던가 케이블을 바꿔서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이건 될 것 같아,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런 부분들을 좀 나눠 놓지 마시고, 저도 초반에는 참 다 해보려고 했었거든요. 아까 뭐 체스트, 가슴 운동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밴드를 이용해서 같이 당겨보고 하기도 했는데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이쪽이 광배가 남아있질 않다 보니까 자꾸 견갑이 이렇게 들리더라고요. 그러면 원래 줘야 할 타겟 근육에 어, 제대로 힘이 들어가질 않아서 저는 이제 안 하고 있는 건데, 어, 이렇게 절단 부위가 조금 더 남아 있으시다면 어, 다양한 그립과 다양한 밴드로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을 어, 추천드리고요. 어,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